Feelings. It's like I can't walk on the ceiling.
네, 반갑습니다. 아띠입니다. 오늘은 시간이 조금 남아서 라이딩하러 나왔는데 제가 몇 날 며칠 좀 세워놨더니 비를 맞아가지고 애가 너무 더러운 겁니다. 세차를 하려고 나온 건 아닌데 그냥 간단하게 잠깐의 짬세차로 대충 마무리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첫 세차네요. 이 차는. 데려오고 얼마 안 돼서 비를 맞는 바람에 너무 빨리 세차를 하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대충대충 하고 빨리 갑니다. 진짜 물기만 대충 닦아주고요. 그냥 오늘 목적이 제가 얘를 씻겨주기 위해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대충 하고 갑니다. 아우씨, 진짜 무겁습니다. 뒤로 끌 때마다 느끼지만. 와우, 진짜 빨리 가네요. 근데 천천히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아, 무판입니다. 무판. 그래도 헬멧은 쓰셨어요. 헬멧은 뭐 자기 딱지 끊기든 말든 상관 안 하는데 번호판은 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약간 추억에 젖은 곳으로 핸들을 돌려봅니다. 엑스맥스를 사고 얼마 안 돼서 이맘때쯤 갔던 것 같습니다. 오, 무서운 사이카다. 여러분, 웬만하면 법규 위반 시 사이카 분들한테는 절대 째지 마세요. 괜히 도망간다시고 2차 사고 내시지 마시고 당당하게 그냥 벌금 내세요. 네, 그건 그렇고 오늘 그래서 행암을 거쳐 그때 갔었던 수치마을로 갑니다.
엑스맥스를 사고 얼마 안 돼서 갔던 곳이라 사진도 찍고 저에겐 좀 약간 추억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오늘따라 경찰분들이 많이 보입니다. 지금 이 길은 행암을 가고 있는 길입니다. 전 여기 달릴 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뻥 뚫린 바다라서. 우선 1차로 행암에 잠깐 쉬었다 갑니다. 전 우울할 때나 고민이 많을 때 가끔 이렇게 행암에 와서 바다를 보면서 머리를 식히곤 합니다. 정말 한적하고 조용한 동네입니다. 엑스맥스로 사진도 많이 찍어가고 그랬죠. 노을이 질 때 아름다운 곳인 것 같습니다. 이제 수치마을로 저는 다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행암마을에서 조금 더 들어가게 되면 수치마을이 나옵니다. 지금 나오는 이 거리부터 벚꽃이 필 때는 정말 이쁩니다. 양옆이 다 벚꽃나무이기 때문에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아마 제가 여기로 내려갔던 것 같은데
Nope.
아, 잘못 들어왔다. 여기 아니네. 다시 빽빽빽 올라갑니다. 이제 제대로 찾았어요. 이제. 어우. 그때 사진 찍은 곳이 여기였죠. 고요하니 좋습니다. 역시 바다는. 그때 엑맥 감성입니다. 나도 한번 찍어보자. 근데 와, 오늘은 주변에 차가 많아서 별로네. 뭐 나쁘지 않다. 이 정도도. 이제 전에 갔던데 좀 더 들어가서 한 번 더 보고 복귀할까 합니다.
잠깐의 정차를 하고요. 잠깐 내려가 봅니다. 겨울바다라 그런지 물이 맑습니다. 발대긴 싫은데 파도 소리가 좋네요. 저 멀리 쏠라타워도 보이고요. 그렇게 공상 떨다가 사진 한 장을 찍고 갑니다. 포르자하고는 처음 찍은 사진 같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 벚꽃 피면 진짜 이뻐요. 그럼 전 이만 무사 복귀를 하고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